JY Pick! 제이와이가 픽해서 여러분께 솔직 리뷰를 해드리는 JY Pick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남성들에게 추천하는 꼭 있었으면 좋을 법한 명품백 이 탄, 이번엔 루이비통과 생로랑 빨입니다. 음, 어떤 게 나올지 기대되시죠? 잠깐만요. 짠! 이 아이들입니다. 루이비통의 삭풀라와 그리고 어, 생로랑의 리브고쉬 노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백이에요. 딱 들어보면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남성분들이 출퇴근하시면서 비즈니스 하시면서 서류 넣고 노트북 넣고 여러 가지 좀 챙겨서 들었으면 좋겠어서 선택한 거고, 루이비통의 삭풀라는 딱 그거예요. 진짜 정갈하게 깔끔하게 위부터 아래까지 수트를 딱 빼입었어. 그리고 어떤 가방 들지? 물론 뭐 백팩도 괜찮지만 이렇게 tote 스타일로 해서 서류 가방을 딱 들 수 있다면, 비즈니스 서류 가방이 가방 가장 그 흔한 게 가로 사이즈잖아요. 근데 약간 세로 느낌으로 돼 있으면서 컬러가 너무 예뻐서 사실은 매장 가자마자 그 모든 루이비통 전시되어 있는 것 중에서 얘가 눈에 확 들어와서 그냥 바로 픽한 상품이고, 두 번째 아이템의 요 지금 생로랑의 리브고쉬 노아백은 어, 되게 유니크해서 저는 좋았어요. 그러니까 뻔한 서류 가방, 뻔한 어, 출퇴근할 때 들을 수 있는 그냥 백이 아니라 이거를 들고 있는 제가 여성분을 봤거든요. 저희 지인 중에 되게 프로페셔널하고 키 큰 여성분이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근데 그 느낌이 뭐냐면 쉽게 영, 명품백을 들었을 때 아, 명품 들었어 이 느낌보다는 와, 저 친구는 뭔데 백 하나도 이렇게 약간 느낌 있게 스타일리시하게 들지? 이거 들고 비즈니스 미팅을 왔더라고요. 홀딱 반해서 매장에 갔고 매장에 가서 이 백을 픽해 왔습니다. JY Pick! 이 그 삭풀라 가방은 사실 사이즈에서 처음 마음에 들었던 게 에이포지를 넣을 수 있게 가로로도 넣을 수 있고 세로로도 넣을 수 있어요. 물론 십오 사이즈의 노트북 많이 들고 다니시죠. 그것도 이렇게 넣으실 수가 있어요. 얘는 안 되겠죠? 가로가 약 삼십육이고 세로가 삼십칠 정도 되는 사이즈라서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노트북도 들고 다니면서 서류도 들고 다니고 이럴 때 되게 딱 맞는 사이즈고, 솔직히 사이즈보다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이 가죽이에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건 가까이 보셔야 돼요. 그 옹브레라고 하는 가죽인데 딱 보면 무슨 브랜드 생각나세요?
벨루티 생각나지 않으세요? 그 가죽의 장인들이 만든 브랜드, 가죽을 정말 어, 잘 만드는 그 가죽 느낌이 들어요. 이거 하나하나 사람이 이 그라데이션 색깔을 내는 거래요. 그래서 옹브레 가죽이라고 하면 루이비통 가방 라인 중에서, 가죽 라인 중에서는 거의 최상급의 라인을 이 옹브레 가죽을 쓴다고 해요. 이 옹브레라는 이름은 프랑스어로 그림자가 진 것 같은 가죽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게 그라데이션이 그림자가 진 것까지 쫙 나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이 색깔을 만드는 거죠.
와우.
그래서 가죽 중에 최고급 라인 중에 하나고, 삭풀라는 처음 나온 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 스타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 옹브레 가죽으로 나오는 거는 이천십오 년도에 어, 에프더블유 가을 컬렉션부터 이 가죽을 통해서 나왔고, 그 이름을 퀴어 옹브레라고 합니다. 참 가방이 고급스러워서 그런지 이름도 여러 가지 명칭이 들어가 있고, 몰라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좀 알고 들고 다니면 누군가 이렇게 딱 물어봤을 때, 야, 너 되게 좋은 가죽 들었다 그럼 야, 이게 그 루이비통의 옹브레야 이러면서 한 번쯤 아는 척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나만 그래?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어, 가죽이 한 번 더 띠를 두르고 있는 모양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 이거 스크래치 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스트레스 받고 쓰는 거면은 좀 신중을 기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저도 들었어요. 그냥 막 드세요. <laughs> 앞쪽에 어, name tag이 하나 들어가 있고, 진짜 감동인 거는 안이 이렇게 생겼어요. 안이 뒤쪽에 이렇게 지퍼 포켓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이렇게 지금 루이비통 모노그램 패턴이 안쪽에 또 하나의 파우치를 형성을 하고 있죠. 안쪽 다 가죽. 그래서 얘는 굳이 특별하게 지갑 같은 거를 들기, 들고 다니지 않아도 안쪽에 파우치 공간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서 그래서 딱 좋을 것 같고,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어, 바닥에 징 네 개만 박아주지. 그러면 바닥에 내려놨을 때 조금 더 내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라는 아쉬움. 이 고급스러운 옴브레 가죽이 바닥에 닿았을 때 어떻게 변하겠어요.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맨날 우리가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고 모셔놓을 수는 없는 거니까 시크하게 무심하게 바닥에 딱 내려놓을 수 있는 명품을 드는 그 그게 조금은 아쉬워. 루이비통 디자이너분이 어디선가 듣고 계시면 나중에는 거기다가 징 네 개만 박아주세요.
JYPick! 자, 다음은 어, 생로랑의 노아백이에요. 근데 여러분 특이한 로고가 보이지 않으세요? 보통 생로랑 파리 입생로랑이라고 써야 되는데 리브고쉬 생로랑이라고 써있죠. 잠깐의 브랜드 스토리를 알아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봐서 그 스토리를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그 입생로랑을 시작으로 시작된 브랜드는 처음에 그분은 크리스찬 디올에 가서 일을 하셨었고, 그리고 따로 본인의 브랜드 입생로랑을 출시를 하기는 해요. 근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동안의 그 여성복 라인의 디자인들은 되게 우아하고 되게 럭셔리하고 무조건 스커트를 입어야 되고 치마를 입어야 되는 게 여성복이었었어요. 그리고 오띠꾸띠라고 해서 디자이너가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그들을 위해서 맞춤 제작을 하는. 근데 이 입생로랑의 생각은 좀 달랐습니다. 어, 천구백육십육 년이에요. 리브고쉬라는 라인을 만들어요. 어, 쉽게 말씀드려서 오띠꾸띠로 맞춤복이 아니라 여성복을 기성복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그 뭐 세컨 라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되게 무난하게 모든 대중들이 명품을 옷을 입을 수 있게끔 만드는 브랜드가 바로 리브고쉬예요. 그래서 리브고쉬 생로랑 그때부터 나온 로고예요. 최근에 잠깐 보이면서 어 최근 출시된 라인인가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뜻이고, 생로랑이 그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런 얘기를 해요. 나의 디자인 철학, 나는 우아함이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는다. 나는 그것이 오띠꾸띠르 단어와 같은 구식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남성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옷을 입는 여성을 매력적이라고 생각한다. 매력이라는 단어가 우아함이라는 단어를 대체하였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게 멋있어요. 그래서 어, 입생로랑을 리브고쉬 라인에 턱시도 남성의 옷을 바꿔놓고 어, 남성들의 전유물이었던 바지 정장을 여성화로 탈바꿈해서 출시를 하죠. 엄청나게 센세이션이었고, 그래서 그런 스타일이 생로랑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로 잘 알고 계세요. 그 리브고쉬 생로랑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JYPick! 자, 이제 리브고쉬 생로랑은 아시겠고, 어떤 분들이 들으셨으면 좋겠냐면 어, 그냥 포멀하고 뻔한 아래 위 한 벌의 수트를 입는 분들보다 블레이저나 재킷 코디를 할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코트로 멋부릴 수 있는 분들, 약간 멋쟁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사이즈가 일반적으로 서류 에이포지 뭐 이렇게도 넣겠죠. 서류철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패딩 조끼 같은 거 같이 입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게 들어가도 이만큼 나와요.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노트북. 얘도 쑥 넣으면 그냥 막 들어가. 이렇게 들어가요.
되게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물론 이거를 빵빵하게 채우지는 마세요. 대충 헐렁하게 해가지고 널 정도 넣을 거 딱 넣고 들어가면, 왜 아침부터 저녁까지 출장 다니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부산 출장 왕복 갔다 왔다 하-, 하셔야 되는 분들, 뭐 자켓도 가벼운 거 하나 넣었으면 좋겠고 노트북도 넣었으면 좋겠고 서류도 넣으면, 넣었으면 좋겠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인 거죠. 괜찮지 않아요? 그래서 추천하는 겁니다. 소재를 좀 보여드리면 여기는 가죽이고요. 여기는 패브릭 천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가 이만큼 나오고 열어보면 안쪽에 또 하나의 포켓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생로랑이라고 써있고 지퍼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얘가 다예요. 다른 거 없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컬러는 딱 두 가지예요. 요 지금 베이지 컬러가 이천십팔 년도 에스에스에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히트돼가지고 솔드 아웃이 됐었대요. 그래서 올해 다시 들어왔고, 이거 말고 까만 블랙에 리브고쉬 생로랑이라고 써있는 컬러도 있어요. 컬러는 두 가지니까 매장 가서 보시고, 요 컬러 조금 귀하더라고요. 음, 마음에 들면 하나쯤. JYPick! 제이와이가 추천하는 남성들이 들었으면 괜찮을 법한 사이즈의 스타일의 가방 두 가지였었어요. 일 탄에서 이 탄까지 보여드렸는데, 어, 이런 명품은요, 하나 사셔서 오 년, 십 년, 아니 잘 관리하시면 글쎄요, 다음 세대까지도, 이게 되게 흔한 말이기도 한데 그럴 수 있는 명품이 많지는 않다는 걸 저는 알거든요. 근데 이 스타일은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틀렸다. 구독, <laughs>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JYPick!